오늘은 방이동에 엄청나게 핫한 집이 생겼다길래 신상 맛집 두 곳과 노포 맛집 세 곳을 섞어가 볼 거예요. 세 시부터 낮술 가능한 가성비 하이볼 전문점과 처음 보는데도 묘하게 낯익은 생맥주 닭날개집, 룸메랑 결혼 전에 먹었던 향라 요리 맛집과 방이동을 대표하는 맛집 중 한 곳인 딤섬집이랑 마지막 아주 잠깐 스쳐간 노포 치킨호프까지 쭉 달려봅니다. 술은 인류의 적이다. 우리가 먹어서 없애자 주당 김자케입니다. 오늘은 낮 세 시부터 달려볼 거기 때문에 일찍부터 문을 여는 저렴한 하이볼 전문점 마스타 하이볼에서 스타트를 해봅니다. 오픈 시간에 맞춰 개시로 들어갔고요. 생각보다 업장이 꽤 넓고 테이블도 많았어요. 아무따 하이볼만 보고 들어왔기 때문에 안주는 고민할 거 없이 추천 메뉴 메뉴줄 세 개를 시켰고, 하이볼은 토닉워터를 넣은 sweetie, 탄산수를 넣은 드라이에다가 피치 얼그레이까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에 삼천구백 원, 육백사십 밀리리터에 육천구백 원이면 웬만한 호프집 카스테라 생맥주랑 별 차이가 없죠. 주문도 끝났겠다. 일단 한 잔 마셔주는데, 오, 이거 가격이 저렴해서 술을 좀 아끼지 않을까 싶었는데 의외로 진해서 깜짝 놀랐어요.
고맙습니다.
빈속이지만 아주 맛있게 한 잔 끝낼 수 있었습니다. 후추 테바사키 타워가 나왔습니다.
어, 후추 냄새 좋다.
손가락 장갑을 끼고서 한 조각 집어보는데
음, 음, 맥주 안주네. 와, 단짠이구만.
와, 장난 아니네.
괜찮은데?
진짜 술안주다.
음, 바란스가 좋네.
제대로다.
메뉴명에 충실하게 강렬한 후추향과 달콤 짭짤한 간장 소스를 바른 바삭하고 쫀득한 튀김옷이 맥주 안주로서의 본분에 한치의 어긋남도 없었어요. 우리가 먹고 있는 건 하이볼이긴 했지만
아, 좋아.
아무리 술안주라도 너무 달거나 짠 건 별로인데 과해지기 직전에서 브레이크를 밟은 선을 넘지 않을 정도로만 자극적인 맛입니다. 두 번째로 시켜본 건 오렌지 하이볼인데 이거는 위스키 베이스가 아니라 술맛이 거의 안 나서 그냥 레모네이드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오렌지 맛밖에 안 나네.
뭐 약간 오렌지 에이드 같은 느낌.
음.
호불호가 확실히 갈릴만한 녀석입니다.
덮어놓고 먹다가 죽겠다. 술 맛이 하나도 안 나서. 음, 음.
네기마요와 마스타 타코야끼가 나왔습니다. 한 알에 천백 원에서 천사백 원 정도인 셈이죠. 네기마요부터 맛을 보는데 오우, 일반적으로 트럭에서 사먹는 흔한 타코야끼랑은 다르게 겉은 바삭하면서도 쫀득하고 쫄깃한 전분기 있는 식감이 술을 바로 끌어당겨버렸어요. 마스타도 한 입 맛보는데 제가 타코야끼를 즐겨 먹진 않아서 잘은 모르지만 단면을 보면 이렇게 누르스름한 밀가루 반죽이 아니라 반투명한 찹쌀 반죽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얼음잔에 나오는 맥주도 비주얼이 상당히 훌륭해서 하이볼로 건배를 하면서 바로 맥주를 시키게 만들었고요. 두 가지 타코야끼를 추가로 더 맛보기로 합니다. 얼음잔의 비주얼 때문인지 안주들이 입맛을 돋워서인지 이게 평소에 우리가 먹던 카스가 맞나 싶었고요.
감사합니다. 예? 우와.
청양과 클래식이 마저 나왔습니다. 클래식은 음... 얘는 좀 짰어요. 넷 중에 제일 별로. 청양도 한번 맛보는데 기대만큼 많이 맵진 않고 이 네 가지 중에서는 그냥 네기마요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균형을 잡.
마지막 멤버가 도착했고요. 다음에 갈 집은 웨이팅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한 잔만 더 하고 자리를 옮겼어요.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천안이랑 신천에도 지점이 있는 것 같던데 생마차입니다. 이거 뭔가 기시감이 있지 않나요? 이게 제가 한 달 전에 올렸던 일본의 신지다이 간판, 그리고 이게 생마차의 간판인데 묘하게 기시감이 드는 것 같긴 하지만 음... 저는 말을 아끼겠습니다. 웨이팅이 걱정돼서 오픈런을 했는데 평일 다섯 시 전이라 그런지 허무하리만큼 쉽게 입성에 성공했어요. 한 조각에 구백 원인 테바나카를 후추 맛으로 주문했고 테바나카 먹는 법, 굳이 설명이 필요할까 싶은 내용이긴 합니다만 뭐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가게의 분위기를 완성하는 거겠죠? 뒷면에는 술 메뉴판인데 음 이것도 기시감이 있긴 한데 뭐 가로로 긴 표에 세로로 쓴 메뉴명이 대단히 독창적인 고안은 아니... 아, 이 집 이건 너무 좋았어요. 주문을 핸드폰으로 하면 돼서 손님은 주문하려고 기다리는 시간을 없애고 직원은 불필요한 동선을 최소화할 수 있더라고요. 샐러리도 한 접시 주문했어요. 요게 또 술 마실 때 은근 효자 안주죠. 테바나카가 나왔습니다. 닭날개 중에서도 위쪽 봉 부분, 소스 없이 소금 후추간 정도만 되어 있는 것 같고 닭은 많이 연계인지 쫄깃하다기보다는 기름지고 부드러웠어요. 바로 전에도 닭날개를 먹고 왔다 보니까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부위와 양이 다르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은 차치해두고서 맛만으로 비교를 해보자면 제가 웬만하면 양념보다는 소금간을 좋아하는 편인데도 이거는 마스타하이볼 쪽의 인상이 훨씬 강렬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입맛은 백 퍼센트 주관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 평가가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제 입맛에 관한 한 제가 국내 유일 전문가고 세계 최고 권위자지만 남들 입맛은 전혀 알 수 없거든요. 제 입맛을 기준으로 한 평가가 본인의 입맛과 다르다고 해서 괜히 열올릴 필요가 없단 말이죠.
네. 오. <laughs> 한 번에 하라고 한 번에.
요거는 오이 진토닉입니다. 길고 얇게 슬라이스를 내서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투박한 포차주 스타일로 넣어 나오네요.
으아. 아, 오이향 일도 안 나.
그렇다면 오이를 이렇게 젓가락으로 주워서 즙을 내주면 되죠. 이러면 오이 향이 확실히 우러나서 맛도 좋고 나만의 방식으로 제조를 해먹는 재미가 있어요.
아.
오이 진토닉은 딱 두 개만 시켰는데 이렇게 소주 먹는 사람들한테 다 강타를 당할 정도로 오이의 인기가 좋았고 이런 추가적인 활용도까지 감안하면 가격에 비해 저렴하다고 볼 수 있겠죠?
야.
뭐 안주까지 같이?
어. 없어.
요거는 가마복고 오뎅입니다. 겨울엔 또 요런 국물 요리 하나쯤 있어줘야 하니까. 근데 그거 알아요? 난 이런 고급 오뎅보다 그냥 꼬부리 사과고목이 더 좋아.
그쵸. 술 좋아하는. 어. 야.
딸내미 딸내미.
야. 아유.
아무튼 짧고 굵고 재미지게 먹었는데 한국에서 보기 드문 아지후라이 같은 메뉴도 있고 일본 감성을 퀄리티 있게 잘 출력해낸 곳이었지만 그래도 요거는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어요.
일본이랑 너무 비슷해서
사실 제가 이 집에 오고 싶었던 건 생맥주 한 잔 천구백 원이라는 믿을 수 없는 가격 때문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가게에 들어와서 보니까 삼백 잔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생맥 한 잔 하면 디폴트로 떠오르는 게 몇이십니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우리 대부분은 오백이라는 데에 동의를 하잖아요. 미리 말하지만 이 집이 비싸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삼백이라고 해도 너무 착한 가격인 건 변함없는 사실이거든. 하지만 유사한 컨셉의 일본 체인인 신지다이의 경우에도 저렇게 생중이라고 용량을 유추할 수 있게 해놓았듯이 뒤에 삼백 씨씨나 소자 한 글자만 박아놨으면 좋았을걸 하는 아쉬움이 있어 미성양꼬치입니다. 여기는 결혼 전에 룸메랑 왔다가 반해버렸던 집이에요. 양꼬치 집이지만 양꼬치를 먹진 않을 거예요. 여기는 이 향라대하가 맛있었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은 어디 한번 닭날개로 죽어볼까요? 간만에 컵술. 근데 이거 언제 오천 원 됐지? 몇 년 전만 해도 이게 보통 이천 원이라 가성비가 좋아서 꼬맥 말아 먹을 때 상당히 애용했었는데 이제는 이 돈이면 차라리 연태를 먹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아, 힘들어? 하나, 둘, 셋. 와. 야. 아우.
자차이는 자차이 맛이고 땅콩은 땅콩 맛이죠 뭐. 꼬맥이나 한 잔 더 말아먹고
야. 와. 확실히 이게 더 깔끔해.
향라 닭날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어디 한번 닭날개로 죽어볼까요? 농담인 줄 알았죠? 나 한다면 한다니까. 마늘종과 황비홍도 주연급 주연의 존재감을 주고 있죠.
진짜 사면다. 뭐라고? 이렇게 된 거 네 번째도 닭집 가자.
와. 여기 맛있다.
아,
여기 제일 맛있다. 그죠?
맛있다.
근데 맛있다고 했지, 여기는. 무조건 맛있다고 했지. 이 잘한다니까.
와,
<laughs> 맛있어, 진짜. 음.
황비홍도 한 입 먹어줍니다. 이거 매운 줄 알고 안 드시는 분들 많은데 하나도 안 맵고 고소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드세요. 향라대하입니다. 음, 그런데 칠 년 전에 먹었던 향라대하와 비교해보면 뭔가 비주얼이 살짝 빈약해 보이네요. 그래도 일단 맛을 보면
음. 와.
짭조름하고 바삭하고 맛있습니다. 그치만 추억 보정인진 몰라도 예전에 먹었을 때는 좀 더 탱글하고 촉촉한 식감이었던 반면 약간 찐새우 같은 뻑뻑한 식감이 살짝은 있었는데 그래도 비슷한 가격대에서 먹을 수 있는 새우 요리 중에서는 이만한 걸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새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 향라대하는 가끔 생각이 났었거든요. 만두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난 새우에 좀 더 집중하고 싶었어요. 회오리. 만두도 한 입 먹어봅니다. 요거는 음, 피가 좀 두껍고 평범했던 것 같은데 딱 보이는 그대로의 맛? 솔직히 기억이 잘 안 나요. 아마 먼저 먹고 있었던 두 향라 메뉴가 워낙 자기 주장이 세서 더 가려졌을 수도 있고요.
어?
오이.
거의.
한 잔만 더 먹고. 진짜요?
진짜 뭐야?
왜요?
아.
아무튼 대하도 준수했지만 이날은 닭날개가 더 맛있었던 것 같고 고량주도 들어갔겠다. 빠르게 다음 집으로 향합.
뭐야, 닫았네?
어씨, 안 열었네? 그렇다면, 와씨, 안 열었네?
원래 계획은 연가맛 빈대떡에 가서 방아잎전도 한번 맛을 보고 이 멋진 법도를 꼭 한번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었는데 이날은 평일인데도 문을 안 열었더라고. 그래서 찾은 곳은 방이동의 대표적인 맛집 중 하나인 서두산 딤섬입니다. 일, 이 차에 일식을 먹었으니 삼, 사 차엔 중식을 먹는 것으로 정치적으로도 완벽하게 중립적이죠. 원래는 방이시장 가는 길목에 있는 작은 업장이었는데 이 석촌호수 쪽에 넓은 이 호점을 내고서 본점은 닫은 것 같아요.
에헤이.
아.
아, 야.
한 번으로 해야 된다니까. 두 번은 나도 하지.
중식집인데 싱가포르 맥주를 먹고 있는 이유는 저게 아마 행사 중이었던가 제사던가 그랬을 거예요.
야.
아유, 아이.
아하. 어, 쫄?
애기야? 쫄? 애기야?
왜 말렸어? 아.
아니 전날 뭐 누가 쫓아왔나? 안주도 안 나왔는데 왜 이렇게 치고 달리는 거야?
이, 아, 야.
아, 야.
첫 번째 안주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였더라? 국물 안주가 필요해서 시킨 건데 아마 우육면이었을 거예요.
이.
아, 진짜 진짜 맛있다. 와.
음.
그지? 인정?
너무 맛있.
베이스가 쌀국수야.
어, 맛있네.
어, 쌀국수인데 맛있네.
와, 맛있네.
와, 이런 맛.
맛있네.
맞죠? 안 시켰다고 했는데 먹는 거 맞죠? 지금?
아니,
<laughs> 안 시켰다, 안 시켰다고 하는데 지금.
어이. 음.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와.
나 맛있다.
맛있지?
맛은 기억이 안 나는데 다들 맛있다고들 하고 있네요. 아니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왜 기억이 하나도 안 나지? 이건 군만두 이 인분인데 흔히 날개만두라고들 부르는 빙하만두죠. 음, 근데 오늘은 한쪽이 좀 탔네요. 팬에 전분물을 깔고서 한쪽 면만 굽고 위쪽은 수증기로 찌다시피 한 다음 뒤집어서 내기 때문에 빙하 날개의 바삭함과 촉촉한 식감을 동시에 가졌죠.
예.
이야.
이야. 우와.
아, 미쳤다. 야, 근데 너무 뜨거워. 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
요거는 물만두입니다. 이 집에서는 아무따 군만두이긴 한데 친구가 물만두를 좋아해서 시켰어요.
우와.
이영.
아.
그래도 나왔으니까 예의상 하나는 먹어야겠죠.
와, 야, 이거 먹으러 일산에서 올만하다. 난 올 것 같아. 그죠?
물만두도 원나 수준급이라 다들 맛있다고 했어요.
우후.
맛있죠?
아하.
예.
아.
네.
이야.
회사에서 운영하는 거 아니야?
예.
여기.
예. 잡사 잡사.
맞죠? 네.
와, 예.
이야.
엘지, 엘지 화이팅!
제가 이 서두산딤섬을 처음 먹은 게 거의 십 년 전쯤인데 요즘이야 빙하만두가 꽤 흔해지긴 했지만 그 당시 이걸 처음 먹었을 때에는 정말 문화컬처에 가까운 맛이었는데 확장 이전을 하고 나서 예전처럼 오픈런을 할 필요까지는 없어졌고 복작되는 분위기 덕분에 부담없이 술을 마시긴 오히려 좋아졌는데 솔직히 만두의 퀄리티는 본점 시절만 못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훌륭한 곳이고 방이동을 대표하는 맛집 중 한 곳으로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어요. 이제 막차입니다. 오늘 사 차만 빼고 일, 이, 삼 차가 닭이었는데 오 차로 또 치킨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잠실호프입니다. 여기는 예전에 친한 형님이랑 한번 왔었는데 그때도 막차였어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안녕하세요. 네, 먹을게요.
다이소 라탄 패턴 바구니에 뻥튀기랑 땅콩이 들어있고요.
예. 예. 우와.
여기선 이제 소주에 맥주까지 시켜서 진하게 한번 달려보려다가 어... 어... 치킨이 나오기 전에 잠들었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한 방이동 어떠셨나요? 저는 결혼 전에 룸메가 방이동에 살았어서 룸메를 집에 바래다주고 한증막에서 잤다가 아침에 또 만나서 데이트를 하던 소소한 추억이 떠올랐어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해주시고 여러분의 추억에 담긴 맛집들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술자리가 언제나 즐겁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김자케였습니다. 구독해줄 거지?